은행잎을 은행나무의 꿈. 은행나무의 꿈. 따뜻한 봄이 되었어요. 쭉쭉 은행, 은행나무가 기지개를 켰어요. 아, 상쾌해. 어서 잎을 태워야지. 멋진 은행나무가 되었지요. 완전 멋지죠? 은행나뭇잎은 연두색빛 작은 잎이 틔우기 시작했어요. 부채 모양은 나뭇잎을 봄바람이 맞아 나풀나풀 흔들었어요. 은행나무는 추위를 둘려보았어요. 어느새 알록달록한 예쁜 꽃들이 피었어요. 나도 어서 꽃을 피워야지. 은행잎은 동그란 방울 모양으로 꽃을 피웠지요. 이웃에 있는 은행나뭇잎도 작은 포도 같은, 같은 꽃을 피웠어요. 그러다 솔솔 불어온 봄바람에 꽃가루를 날려보았어요. 꽃이 진 자리에는 동글동글 열매가 맺어 있더니 점점 장스럽게 커졌어요. 음. 한여름이 되자 잎은 더욱더 진해지고 무성해졌어요. 사람들은 은행잎을 아래에서 더위를 식혔어요. 내가 사람들에게 도움이 되었다니 정말 기쁜걸? 은행잎은 나, 가지를 더욱 크게 벌렸어요.
드디어 가을이 왔어요. 은행잎은 온통 노란 색깔로 바뀌었어요. 초록잎을 노랗게 바꾸고 열매도 노랗게 익었어요. 우와, 정말 멋지게 변했잖아. 지난 겨울을 만났던 작은 새가 찾아왔어요. 은행잎은 작게 새가 반가운 듯 노란 잎을 옥수수 떨리, 떨렸어요. 은행잎은 나무에 살, 나무를 살펴보아요. 가을이 되어 나무, 은행나뭇잎은 잎이 노랗게 나뭇잎을 들어왔어요. 가을은 생김새를 자세히 살펴보았죠. 잎은 적정 모양이 긴 하루였어요. 꽃은 안녕. 그래서 앞꽃이 피었고 소나무에는 수꽃이 피어요. 암꽃은 아주 작은 방울 모양이고 수꽃은 작고 꽃들이 모여 꽃차례를 만들어 가지에 늘어졌죠. 음. 열매는 여러 가지 껍질로 이루어졌어요. 말랑말랑한 껍질, 딱딱 중간 껍질, 그리고 얇은 막은 속껍질이 있었어요. 으, 냄새. 열매들의 열매에서 고약한 냄새가 나요. 사람들은 이런 열매를 어떻게 먹죠? 줄, 줄기, 갈색깔이에요. 어린애들은 은행잎 줄기에 털이 있어요. 은행잎의 영양을 먹으려면 껍질을 세 번 벗겨야 해요. 구린 냄새가 나는 울컹한 껍질을 비닐장갑을 끼고 벗어내야 돼요.
한 노란 색깔 빛 딱딱한 껍질이 나와요. 이것을 망치로 탁탁. 이번에는 얇은 속껍질이 나와요. 속껍질을 없음, 없애면 먹을 수 있는 은행알이 나와요. 음, 생알을 맛있게 익혀 먹어요. 은행잎에 물감을 칠해요.
자, 수비, 준비.
이 모양을 찍.